잘 보이나? 자, <clears throat> 또 새로운 학교 문제 시작해 볼까? 이천십구 년 아, 작년, 재작년 거네. 문일여고. 음, 보자. 일 번 x 빼기 y는 마이너스 일, 엑스와이는 사일 때의 값은 사 점 육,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, 음, x 빼기 y, xy. 음. 자, <clears throat> 얘는 뭘 쓰라는 거지? 음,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을 구하라고 하는 건데, 얘는 뭐와 같은 거지? 음, 곱셈공식 변형 x 빼기 y의 세제곱을 한 다음, 한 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? 플러스 삼 엑스와이에다가 음, x 마이너스 y로 쓸 수가 있겠지. 음, 물론 곱셈 공식에서 그지 얘를 외웠겠지만 x 빼기 y의 세제곱 얘는 에, 요거에다가 요걸 이렇게 넘겨가지고 그지 음, 그렇게 외웠었는데 요건 이제 음, 변형이라고 어, 말을 붙일 수가 있겠지. 음, 요게 이렇게 변형이 될, 된다는 거. 그러면 자, 뺀 값이 마이너스 일, 곱한 값이 사니까 넣어주면 되잖아. 에, 뺀 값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, 음, 마이너스 일. 뺀 값은 마이너스 일, 곱한 값은 사. 얘는 사, 얘는 마이너스 일. 그러면 뭐냐? 마이너스 십이. 그지? 예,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냐? 십삼? 마이너스 십삼. 어, 오 번이 답이 되겠네. <clears throat> 뭐 고등학교 어, 올라와 가지고 음, 곱셈 공식 <clears throat> 그리고 변형 공식 여러 번 쓰고 읽고 음, 외운 사람이라면 음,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었겠지만 뭐 대충 대충 대강 대강 설렁설렁 외운 애들은 아마 찍지 않았을까 싶다. <clears throat> 내 영상을 몇, 몇 개 본 사람도 있을 것이고, 어, 처음 음, <clears throat> 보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각자 각자 어, 학교 어, 선생님들이 너네한테 곱셈 공식 뭐 한 열 번, 열 번씩 쓰고 읽고 외우라고 시키잖아? 응? 그러면 그러면 어, 수학에 뜻이 아예 없으면 뭐 할 필요도 없겠지만 <clears throat> 수학을 자기 걸로 음, 만들어 보고 싶다는 어, 사람이라면 선생님이 시킨 열 번, 열 번에 요 뒤에다가 영을 하나 더 붙여서 백 번을 쓰고 읽고 어, 음, 외우는 어, 학생이 되었으면 바란다. 그래야지, 그래야지 곱셈 공식이 예, 무리가 없어야지 예, 인수분해, 나중에 음, 방정식 파트, 예, 고차 방정식, 그 다음에 나중에 나중에 이제 미분적분까지 다 연, 연결이 되거든. 음, 그걸 안다면, 염두에 둔다면 음, 그렇게 하겠지. 음, 물론 음, 고등학생 두 명, 두 명 중에 한 명은 수포자라고 하고 중학생 세 명 중에 한 명이 수포자라고 어, 들었다만 음, 내 영상을 보고 있는 너네들만이라도 음, 수학의 뜻이 있다면 아, 뭐 수학뿐만 아니라 뭐 영어도 그럴 테고 음, 다른 과목 공부 그 선생님들이 시키는 음, 거에 토달지 말고 <clears throat> 성실하게 에, 그렇게 배워 나갔으면 좋겠다. 음, 오늘은 문일여고 일 번 문제를 풀어봤네. 그래, 또 이 번 문제에서 보자.